서산 이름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월 마지막 주 이름 소식입니다. 지난 금요일에는 사랑의 선물 전달식이 있었습니다. 지난 이십육일 금요일에는 추석 가정예배 때 각 가정에서 드려진 헌금으로 마련한 쌀, 라면, 김 등 먹거리와 화장지, 샴푸 등 생필품을 담은 선물 상자를 만들어 서산시 독거 노인들을 방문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전달식이 있었습니다. 지난 목요일에는 심폐소생술 교육이 있었습니다.
이렇게 쭈뼛쭈뼛 쳐다보던 열세 살 여자애가 와서 들어서 길 가다가 누군가가 이렇게 쓰러져 있네요.
지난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 세계 비전홀에서는 신청자를 대상으로 한 심폐소생술 교육이 있었습니다.
여기서 쓰러져 있네요. 저밖에 없어서 도와줄 사람이 저는 신청한다고 가슴에다 귀를 막고 있어요.
추워지는 날씨에 일어날 갑작스러운 사고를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자, 뛰나요? 안 뜁니까? 자, 안 뛰면 뛰어야죠. 팔꿈치 굽히시면 안 돼요. 팔꿈치 쫙 펴시고, 그렇죠. 상하로.
우리는 급하고 중요한 일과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 중 급한 일들에 집중하며 살아갑니다. 그런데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다고 미뤄왔던 일들은 오늘이 나의 마지막이 된다면 가장 후회되고 급한 일이 될 것입니다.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팔 년은 그동안 미뤄왔던 중요한 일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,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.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